무더운 유월의 어느 날 다마마 다육마트 하우스 안 온도는 사십 도를 육박하고 있는데 다육이 농부 다마마는 무더운 날씨에도 열심히 일을 하는 것이었다. 살인적인 햇볕, 뜨거운 태양, 무더운 여름.
아, 아, 더워서 살 수가 없네. 아우.
아니, 이것은 이숨 썬캡 선풍기 모자가 아닌가?
뭐 이거 쓰면 좋아? 시원해? 오! <laughs> 오, 시원해, 시원해, 시원해. 이야.
이숨 썬캡 선풍기 모자와 함께 농부 다마마는 여름을 시원하게 보내며 일을 할 수 있었던 것이었단 것이었단 것이었던 말이다.
안녕하십니까, 다마마 인사드리겠습니다. 앞에 꽁트 좀 재미있으셨나요? 네, 오늘은요 이숨 선풍기 모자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색상은요 이렇게 검정색과 지금 제가 쓰고 있는 베이지색하고 두 가지가 있습니다. 우리 한번 구성품을 좀 볼까요? 네, 이렇게 모자가 있고요.
네, 모자 본품.
그리고 이렇게 어 줄이 있네요. 줄이 있고 요 줄은, 줄은 제가 착용하는 거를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우리 우리 핸드폰, 휴대폰 충전하는 이거 충전기가 있습니다.
네, C타입 충전기라고 하고요.
요,
갤럭시 쓰시거나 뭐 안드로이드 핸드폰 쓰시는 분들은 다 이렇게 갖고 계시는 충전기예요.
아, 그리고 좋은 게 여기가 메쉬 소재예요. 메쉬 소재고 유브이 차단은 기본이에요. 거기다가 우리 요거는 우리 조피디가 설명드리겠어요. 케이씨 인증받은 거.
<laughs> 아, 이런 어, 선풍기 모자들이 시중에 되게 많은데요.
<laughs> 어.
보통 약간 저렴한 저가의 배터리를 쓰는 경우가 많아요. 손풍, 손풍기도 있잖아요. 손풍기나 이런 선풍기 모자에 있는 배터리가 그래서 폭발하는 사고가 가끔 있는데, 우리 이숨 선풍기 썬캡 같은 경우에는 이 배터리에 케이씨 인증을 받아서 여러분들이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 있다는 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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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이게 저희가 그냥 받자마자 지금 까서 보여드리는 건데요.
어.
여기 버튼이 하나 있잖아요. 이거 버튼 하나 누르면은 이렇게 하면 미풍, 그리고 점점 누르면 누를수록 바람 강도가 강해집니다. 지금 이렇게 다마마님 얼굴을 한번 비춰보면은 바람이 이렇게 소음은 이 정도고 이렇게 슝 하고 나가는 거를 볼 수 있어요.
네네.
그리고 선풍기가 이렇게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각도 조절이 됩니다.
거기다, 음. 네, 우리 요거 사, 저기 세 시간 충전하면 그 말씀드렸죠.
네.
근데 거기에 또, 아, 그래요?
아직 말씀 안 드렸죠. 세 시간을 충전을 하면요, 강풍 제일 센 바람으로는 열 시간, 그리고 제일 약한 바람으로는 이십 시간까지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하루에 그냥 저녁에 잠깐 충전했다가 하루 종일 쓴다고 생각하면 되겠네요. 그죠?
그렇죠.
네, 거기다가 요 조절이, 끈 조절, 요 뒤에 밴드 조절이 있어서 머리가 아무리 크신 분도 맞고요. 저같이 아주 손에, <laughs> 손에도 이렇게 맞습니다. 근데 요게 뭐냐면 요거는요, 혹시라도 바람이 불거나 그럴 경우 있어요. 그럴 경우에 얘가 후락 하고서 날아가면은 아깝잖아요. 그거 어떻게 잡으러 갈 거예요?
그쵸. 없어질 수도 있죠.
그렇죠. 그래서 그럴 때는 이렇게 야외에서 이렇게 활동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고리를 껴서 사용하실 수가 있답니다. 이렇게 고리를 껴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보시면은 고리도 끼기 쉽게 돼 있고요.
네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여기다 끼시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끼시면 됩니다.
제가 한번 해볼까요?
아니요. 이제 저 하-, 잘해요, 이런 거. 근데 아니, 그게 아니에요.
나 요새 연세가 있으셔가지고 <laughs> 손이 예전 같지가 않으신 것 같아가지고, 아이, 제가 해야 되나.
그게 아니라요. 아니, 그게 아니라요. 아니요. 당, 저기, 솔직히 말해서 이거를 우리가 뭐 연습한 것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laughs> 네. 네.
근데 처음 까봤잖아요. 지금 까보기를.
근데 요런 거는 한번 끼워 놓으면 계속 쓰니까.
그리고 이걸 제가 안 까봐, 어떻게 생겼다.
<laughs>
근데 제가 상상했던 거랑 고리가 달라서 잠시 당황을 했습니다. 이렇게 끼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끼셔가지고 사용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네, 양쪽에 고리가 있고요. 고리를 껴가지고 턱끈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음. 네, 여기 방향 조절 되는 게 너무 좋은 것 같고요. 이 솔직히 요게 좀 무거워서 힘들까 하고 걱정하시는 분 계신데 제가 좀 약해요. 약한데 전혀 무리가 없습니다. 무리가 없어서 여러분들 이 무더운 여름에 우리 뭐 야외 활동 하시는 분이나 아니면 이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저는 사실이요, 이제 그 서산 가서 밭에서도 이제 이렇게 뭐든 가꿀 거거든요. 상추도 심어놨고 고추도 조금 심어놨고 그랬는데 그런 거 밭에서 일하시는 부모님들, 주말 농장 하시는 분들도 아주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꼭 다육이 이제 하우스에서 뭐 키핑장에서 키핑하시는 분들 말고, 어, 요새 뭐 여름에도 우리 또 요새 체력 관리 잘 하시는 분들은 다 많이 걸으시잖아요.
예, 예, 예. 맞아요, 맞아요.
근데 여름에는 진짜 막 그 열대야라고 하죠. 열대야 같은 게 오면은 저녁에도 너무 더워요.
어, 바람도 없어. 음. 네, 맞아요.
그러면은 요런 선풍기 선캡 같은 거 하나 쓰고서 이제 선풍기 켜놓고 하면 얼굴만 시원해도 사실 사람이 엄청 시원하다고 느끼거든요.
네. 왜냐하면 또 여성, 여성분들은요, 우리 탈까봐 선크림 많이 바르는데 얘가 눈에 들어가면요, 아, 따가워요. 여러분들 다 경험해 보셨죠? 그런데 요 바로 바람 쐬어주니까 그럴 일이 없을 것 같아서 아주 아주 요긴하게 여성분들한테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 선풍기 선캡 사용하시면은, 어, 일단 얼굴에 있는 땀을 바로바로 말려주시기 때문에 <laughs> 아, 예, 예.
그렇죠, 그렇죠. 눈에 들어가는 일은 없겠죠. 네.
선크림이나 로션 같은 게 눈에 들어가지는 않습니다.
네네.
이렇게 보시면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은 이렇게 선풍기 썬캡 본품, 그리고 요 이게 턱끈, 턱끈이랑 요 C타입 충전기까지 이렇게 세 가지 종류가 한 세트고요.
네. 충전기. 네. 네.
요게 어, 가격 듣고 놀라지 마세요.
어, 진짜 깜짝 놀랐는데?
<laughs> 네, 단돈 만 오천 원에 이숨에서 보내드리고 있고요.
<laughs> 나 깜짝 놀랐어. 네.
주문은 우리 다마마 사장님 기준으로 왼쪽, 여러분들이 보시는 화면 오른쪽 번호로 문자 주문해 주시면 됩니다. 요거는 배송이 조금 빨라요.
네.
여러분들이 주문하시면은 그 다음 날에 바로 발송을 해드립니다. 아, 여러분, 제가 이거 지금 이 뒤에 끈도 하나도 조절 안 하고 바로 써봤거든요. 여러분, 제가 그래도 머리가 좀 큰 편인데도 이렇게 아주 편하게 그냥 맞습니다. 그리고 여기 끝에 보시면은 제가 지금 모, 모자를 쓰고 있잖아요. 여기 끝에 버튼이 그냥 자연스럽게 잡혀요. 그래서 그냥 쓴 상태에서 이렇게 눌러주면은 바람 조절도 가능하고, 와, 저도 지금 처음 써봤는데 정말 시원합니다.
이숨 뉴 선풍기 썬캡으로요. 이 무더운 여름 한번 시원하게 놔보세요.